홈런 요령이요? 많이 연습을 하면 되긴 하는데 약간 이것도 팁이랄까 어떤 공식 같은 게 있어가지고 살짝 아래쪽에서 위로 올려친다는 느낌으로, 아이고 놓쳤네. 배트를 아래쪽에 대세요.
おい、ボールは待ってくれんぞ。
이렇게 살짝 밑에서 올려친다는 느낌으로, 뭐, 아 이거 클릭이 아니라 스페이스바였지.
ボールが来るぞ。バットを振れ。
살짝 올려친다는 느낌으로 살짝 밑에다 대시고 공이 한 요쯤 올 때 치면 돼요. 저는 하얀색 요거, 요거 보고 있는데 요쯤 올 때 치면 돼요. 공이 위에서 내려와 가지고 살짝 아래에서 위로 올려친다는 느낌으로 배트를 대고 공이 이 포인트를 지나갈 때쯤. 근데 이게 타점이 하단일 때는 어딜 봐야 되는지 아직 감이 없는데, 중상단일 때는, 요 하단일 때는 어디쯤 봐야 되지? 하단일 땐 살짝 요쯤 올 때 해주면 되겠네요. 네, 맞네요. 대충 하단일 땐 살짝 여기, 중상단일 땐 여기. 음, 요 감만 좀 보시면은 대략 이렇게 밑에서 위로 올려친다는 느낌으로, 그리고 이렇게 공이 올 때 타겟이 한 요쯤 지날 때 치면은 잘 맞네요. 오늘은 이런 느낌으로. 약간 뭐 이게 또 약간 공식이기 때문에. 근데 이게 중급부터는 속도가 빨라져서 뭐 노하우는 똑같은데, 아, 중급도 뭐 훈련하고 적응하면 되겠죠. 오늘 패치로 공짜가 돼버려가지고 많이들 홈런을 치세요.
やるではないか。
이런 느낌으로 치시면 됩니다. 이, 이 크리티컬 화면이 나오는 거는 왠지 모르겠어요. 엄청 잘 쳤나봐요. 이런 느낌으로. 하단일 때는 아직도 감이 좀 없네요.
芯を捉えたな。
중상단일 때는 대충 요쯤이면은 이렇게 밀어치면 돼서 하단일 때는 요쯤 맞추면 될 것 같고, 어쨌든 뭐 이런 느낌으로 홈런을 치시면 됩니다.
見事だ、ワンダー。
이렇게 해서 모토와랑 데이트를 많이 하셔가지고 홈런을 많이 치시고, 이 야구 컨텐츠를 놓칠 수가 없는 게 일단 공짜고, 예, 공짜가 됐고요.
見事だ、 ワンダー。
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 포인트 교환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정해진 운명이랑 코인, 뽑기권, 그리고 레시피, 그리고 호감도템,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이 골드, 미지의 운명. 물론 모토와가 호감도가 굉장히 높아야 돼요. 그래도 예, 희귀한 어떤 템들을 다 주니까 시간 내서 미니게임이지만 열심히 해서 야구를 잘 할 필요가 있습니다. 홈런 많이 맞춰야죠.